그러나 우방의 지원은 어디까지나 지원인 것이며 우리의 국토는 우선 우리가 지킨다는 우리의 자주적인 노력이 있을 때 비로소 우방의 지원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1970년 10월 1일 제22주년 국군의 날 기념식 제4부 영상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대북 정책은 평화를 지키기 위하여 인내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평화의 시간이 길수록 시간은 우리 편이기 때문에 대북 우위에 좀 더 확실하게 도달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인내에는 한계가 있어야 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1969년 4월 25일 기자회견에서 인내와 자제는 반드시 한계가 명백해야 되며 그 선을 넘었을 때에는 자제하고 인내한 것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 되고 오히려 큰 불행을 가져오는 결과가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북한의 침략에 대해 강조한 자주국방의 개념은 북괴 단독의 침공에 대해서는 우리 단독의 힘만으로도 능히 이를 분쇄할 수 있는 자주국방력을 언제든지 확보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권력을 잡은 뒤 자신의 신조를 국가전략의 대강으로 전환시킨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조, 자립, 자주정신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지금 우리에게 절실히 요구되고 있는 것은 자주, 자립의 정신무장이며 자조, 갱생의 생활신조이다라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 그는 한국인이 의타심과 사대주의적 태도를 버리고 스스로의 운명을 스스로의 힘으로 개척하겠다는 자조정신을 가져야 그 바탕에서 자립경제, 즉 외국 원조 없는 국가 운영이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자립경제의 뒷받침이 있어야 자주국방이 가능하고 자주국방이 가능해야 진정한 독립국가가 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아주 단순한 이 3자 정신은 박정희 대통령의 18년 장기 집권 기간 중 일관성 있게 3단계 국가발전 전략으로 승화되어 실천되었습니다.
하는 국군 장병, 향토 예비군 장병, 그리고 국민 여러분, 우리는 국토의 통일을 위해서 끝까지 평화적인 노력을 기울여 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북한 공산주의자들이 끝내 우리의 성의 있는 노력을 무시하고 적화 통일의 야욕을 버리지 않는다면 우리도 그들의 무모한 야욕이 결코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힘의 배양을 결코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이며, 폭력에는 폭력으로, 무력에는 무력으로 대응할 만단의 태세가 갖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나는 오늘 이 자리에서 국방에 대한 우리들의 새로운 인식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즉, 우리의 국토는 1차적으로 우리의 힘으로 막아야 합니다. 적의 침략이나 도발을 우선 우리 힘으로 막겠다는 결의와 준비가 없이 남이 막아주기를 기대한다면 우리는 또 한 번 커다란 불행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20여 년 전 6.25 동란 때 이 땅에 군대를 보내서 우리를 도와준 참전 16개국 우방들의 지원에 대해서 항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혈맹의 우방인 미국은 우리와의 전통적인 우의와 한미 방위조약의 기본 정신에 입각해서 우리가 또다시 외부로부터 침략을 당했을 때에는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리라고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방의 지원은 어디까지나 지원인 것이며 우리의 국토는 우선 우리가 지킨다는 우리의 자주적인 노력이 있을 때 비로소 우방의 지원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자주 자유의 결의와 태세를 더욱 확고히 하고 일면 국방, 일면 건설에 더욱 박차를 가해서 경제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또는 군사적으로나 그 어떤 분야에 있어서도 북한에 비해서 절대 우위의 실력을 확보함으로써 북괴로 하여금 침략의 야욕을 스스로 포기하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경제 자립과 자주 국방, 그것은 실로 전쟁을 막는 최선의 길이요, 또한 통일의 지름길이며 5천만 우리 민족의 번영과 평화를 약속하는 중흥의 길이 될 것입니다. 친애하는 국군 장병 여러분, 그리고 예비군 장병 여러분, 여러분은 조국 수호의 간성이며 향토 방위의 역군입니다. 우리의 국군은 공격이 아니라 방어를 위한 호국의 방패이며 전쟁이 아니라 평화를 위한 자유의 기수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은 그 성스러운 사명과 임무를 항상 명심하고 어떠한 시련과 고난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강인한 정신력과 힘의 배양에 더욱 분발해서 상성 국군의 전통을 더욱 빛내도록 당부하는 바입니다. 끝으로 국토 방위와 향토 방위를 위해서 의롭게 산화한 영령들의 명복을 빌고 전후방 전선과 월남 전선에서 용전 분투하고 있는 충용한 우리 장병들의 무운과 건성을 기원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